꽃이 피었습니다. 왜? 아, 왜? 피었습니다. 나 안 움직였어. 에? 나 안 움직여. 아니, 왜? 뭐요? 라벤더 꽃이 피었습니다. 나 안 움직였잖아. 아벤지오 저 새끼 웃기는 새끼네. 아, 왜 나 안 움직였잖아.
피었습니다.
라벤더 꽃이 피었음. 나 이거 움직인 게 아니라 털 많은 양이. 아, 양 꺼져라. 진짜 건들지 마라. 진짜 너 죽는다. 너 진짜 이따 털 깎아버린다. 라벤더 꽃이 피었음. 아, 진짜 양이 그런 거라고. 아, 짜증나 진짜. 그래, 다른 사람이 밀려나는 작전 간다. 나 안 가. 이 새끼 움직였어. 이거 양이 얘 쳤어요. 뒤로 보내. 이거 양이 움직였잖아 얘. 아, 두꺼비 꺼져라. 진짜 두꺼비 꺼져라. 얘 움직였어. 얘 오른쪽 얘 움직였어요. 얘 좀 빨리 얘도 움직였잖아. 내가 1등이야! 그렇지!